당뇨 환자는 과일 먹으면 안 된다고요? 이거 완전 잘못된 상식입니다. 지금 한국 성인 10명 중 1명이 당뇨병 환자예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과일을 아예 끊고 계시죠. 하지만 이게 오히려 당뇨를 악화시킬 수 있다는 거 아세요? 당뇨 환자도 과일을 먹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어떤 과일을 어떻게 먹느냐예요. 저혈당 지수 과일, 즉 GI지수 50 이하의 과일을 선택하세요. 사과, 배, 블루베리, 체리, 자몽, 오렌지 같은 과일들이죠. 그런데 먹는 방법이 정말 중요합니다. 첫째, 통째로 먹으세요. 주스나 갈아 먹으면 섬유질이 파괴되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갑니다. 둘째, 식사 30분 전에 먹으세요. 과일 속 섬유질이 이후 식사의 탄수화물 흡수를 늦춰줍니다. 셋째, 하루 한두 번, 주먹 반 정도만 드세요. 여러 대규모 연구에서 혈당을 철저히 조절하면 당뇨 합병증을 예방하거나 진행을 막을 수 있다고 증명되었습니다. 단, 대혈관 합병증은 혈당 조절만으로는 부족하고 혈압과 고지혈증 관리도 함께 해야 합니다. 피해야 할 것들도 있어요. 바나나, 수박, 망고, 파인애플처럼 GI지수가 70 이상인 과일은 주의하세요. 그리고 시중 과일 주스는 절대 피하세요. 대부분 과일 농축액에 액상과당과 첨가제를 넣은 거예요. 제조 과정에서 영양소가 파괴되고 당분만 높아집니다. 과일에는 비타민, 미네랄, 항산화 물질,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심장질환과 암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당뇨가 있다고 과일을 포기하지 마세요. 똑똑하게 먹으면 됩니다. 통째로, 식사 전에, 적당량만, 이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지금 바로 실천해보세요.